아직도 연이율 삼 퍼센트대 은행 예금에 몇 천만 원씩 넣고 있어? 예금보다 연이율이 네 배 높고 이자를 매달 달러로 받는 ETF 투자해보자. 예금은 이자를 보통 만기 일 년이 돼야 수령하잖아. 그럼 그걸 재투자하려면 일 년마다 해야 돼서 복리가 너무 느려. 거기다 인플레가 삼 퍼센트보단 높잖아. 그러니까 자산이 늘지를 않는 거지. 해답은 바로 월배당 ETF 듀오 잽큐랑 큐아이엘디야. 배당 수익률이 각각 십일 점 사 퍼센트, 십삼 점 사 퍼센트야. 게다가 배당을 매달 달러로 받으니까 재투자도 매달 해서 자산이 더 빠르게 복리로 늘어나겠지? 세금은 어차피 예금과 배당 모두 수익의 십오 퍼센트 정도로 둘이 똑같아. 삼천만 원을 삼 퍼센트 예금과 ETF 듀오에 오 년간 원금과 수익을 계속 재투자하면 어떻게 될까? 오 년 뒤에 예금은 삼천사백이만 원, ETF 듀오는 사천구백팔십오만 원이야. 이래도 은행 예금에 넣을 거야? 이렇게 돈을 불리는 방법들을 공유해줄게. 레보캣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같이 돈 불려보자.